When I was only ten, I was told by a man. He smiled as he said, girl, you need to understand. Unless you grow thinner, no man would ever want you. And what a
안녕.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가성비 좋은 합리적인 가격대의 가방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하고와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하고는 여러 다양한 디자이너 브랜드들과 의류나 액세서리뿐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제품들까지 엄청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사이트예요. 펀딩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오늘은 하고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아보네라는 브랜드의 가방들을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질문 타임 같은 거 하면 십만 원대, 뭐 이십만 원대 가방 추천해주세요 하는 질문이 엄청 많았어요. 국내 가방 브랜드를 그렇게 많이 알지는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선뜻 추천해드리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 가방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보네 백은 가격대는 십만 원대, 엄청 합리적인 가격대인데 질도 괜찮고 무게감이 굉장히 가벼워서 daily하게 들기 너무 좋은 제품 질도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은 이십일 일까지 십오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이 제공이 돼요. 그래서 그 쿠폰을 적용하셔서 좀 더 합리적인 가격에 가지고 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은 총 다섯 가지의 아보네 백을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어울리는 룩들을 같이 매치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짠! 요렇게 생긴 가방이에요. 이런 디자인의 가방이 은근 많이 나오더라고요. 남녀 모두 웨어러블하게 착용할 수 있는 유니섹스 가방인데 이 제품이 좋았던 게 숄더로도 멜 수 있고 이렇게 크로스로도 착용이 가능한 가방이에요. 이 제품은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생겼고 들면 살짝 이런 초승달 모양같이 약간 포춘 쿠키 모양같이 변해요. 그래서 더 예쁘더라고요, 딱 들었을 때. 그리고 아보네 백들이 전체적으로 가방 길이 조절할 수 있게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홀이 여덟 개의 홀이 이렇게 있어요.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거든요. 한번 여기 절개가 있어요. 보시면 들면 이렇게 예쁘게 쉐입이 잡혀지는? 이렇게 보면 되게 무거워 보이잖아요. 근데 진짜 가볍거든요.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지퍼가 달렸고 미니 수납이 있어요. 주머니가 있어서 여기에 뭐 카드 지갑이나 카드 같은 거 넣어놓기도 되게 좋고 일단 안에 수납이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학교 갈 때 되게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이에요. 근데 이게 other 컬러가 그레이 같은 게 있었는데 그 컬러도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블랙은 좀 더 daily하고 좀 시크하게 들어줄 수 있는 그런 가방. 이런 백들은 백팩으로도 활용을 하기 좋아가지고 좀 캐주얼한 느낌이 있는 가방들이잖아요. 오늘 저는 앤 어더 스토리즈 wide한데 straight fit 중청 바지랑 이 가디건, 자라에서 이번에 구매한 가디건을 입어줄 거예요. 검정색인데 요거는 되게 crop인 느낌이고 팔도 되게 짧은 느낌이에요. 이런 반스 스니커즈를 같이 매치를 해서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의 룩을 연출해줄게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두 번째 가방은 요 카르미 백. 요거 되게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약간 캐러멜 같이 생기기도 했고 기본적으로 정사각형 shape이에요. 근데 위에 이렇게 둥글게 들어간 느낌이고 이 가방은 지퍼나 다른 금속 장식이 없어요. 위에도 보시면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여는 그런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부드럽고 심플한 느낌을 주는 가방이에요. 이거는 sand 컬러인데 이 컬러 진짜 너무 예뻐요. 약간 좀 tone down된 베이지 컬러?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게 그리고 너무 좋았던 게 여기 보면 매듭이 있어요. 끈을 조절을 할 때 얘를 이렇게 이렇게 빼요. 여기다가 매듭을 한 번 더 묶어주면 조금 더 짧게 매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여기 매듭 장식이 하나 더 생겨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윗부분이 아주 이렇게 포개져 있어서 내용물이 빠지거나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이 가방을 귀염 뽀짝한 요 시눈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의 가디건. 왜냐하면 이 하늘색이랑 이 sand 컬러랑 잘 어울리잖아요, 색 조합이. 그리고 이 베이지 컬러 leather 가죽 치마를 같이 입어줄 거예요. 요거는 자라 제품이고 요즘 너무 자주 보여드리는 이 샤쁜 부츠랑 같이 연출해줄 거예요. 룩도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가방은 이 가방 이름은 가띠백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트랩 조절이 굉장히, 굉장히 자유로운 그런 가방이거든요. 되게 무거워 보이잖아요. 근데 진짜 가벼워요. 가죽이 엄청나게 부드럽거든요. 가죽도 얇고 엄청 부드러워요. 안에는 이렇게 얘가 진짜 수납이 짱이에요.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미니 포켓이 달려있어요. 내장 포켓이. 그래서 이 ABONNE 백들은 전체적으로 다 포켓이 안에 내장되어 있더라고요. 가죽이 부드러워서 안에 뭘 넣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변형이 되면서 딱 잡히거든요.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카멜레온 같은 친구입니다. 이것도 two-way로 크로스로 멜 수 있고 shoulder로 멜 수 있는 제품이에요. 길게 멜 수 있게 구멍이 이렇게 끝부분에 다섯 개가 뚫려 있고 이쪽에 보시면 갑자기 구멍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제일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끈을 넣어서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저는 이런 끈 나온 디테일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안에다가 뭐 아이패드나 작은 노트 같은 것도 들어갈 크기고 평소에 좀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그런 가방. 요거랑 오늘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그로브 벨루어 반팔 티에다가 저번 하울에서도 보여드린 그로브 베스트, 요것도 브라운 컬러라서 요 가방이랑 되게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학교 갈 때 입고 싶은 그런 룩. 여기에 바지는 요 인스턴트 펑크, 스트레이트면서 좀 슬림하게 붙는 그런 느낌의 바지랑 또 여기에는 제가 또 빠질 수 없죠. 저의 로퍼 사랑. 전체적으로 좀 브라운 브라운해서 요런 블랙 컬러 로퍼를 같이 매치를 해줄 거예요. 옥스포드화 느낌의 square toe에다가 카렌 화이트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것도 하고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의 취향인 룩이라서 추천드리고 싶은 룩입니다. 그리고 다음 가방은 요런, 너무 독특하지 않아요? 요 가방은 에또백이에요. 매력 있는 요 trapeze shape과 양옆에 요 매듭이 특징인 가방이에요. 이름도 너무 귀여운. 요 가방은 아까 그 가죽들보다는 조금 더 탄탄하고 스크래치에 강한 소가죽으로 제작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막 긁어도, 아무리 세게 긁어도 진짜 고양이가 할퀴지 않는 이상 스크래치가 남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 탄탄해서 쉐입이 크게 변형이 되지 않는 그런 가방이에요. 뭔가 daily로 휘뚜루마뚜루 들 수 있는 그런 가방. 스트랩 제거가 되거든요. 요거를 제거해서 이렇게 tote로만 들어줘도 되게 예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석으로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역시나 안에 카드 넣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 가방과 함께 매치해줄 룩은 진짜 비슷한 색감의 셔츠를 같이 매치해줄 거예요. 진짜 색깔이 거의 똑같은 색이에요. 이거는 살짝 시스루? 시스루 느낌의 셔츠인데 오늘 이 셔츠를 중청 와이드 팬츠랑 같이 연출해줄 거예요. 요거는 시스루라서 안에 이너를 꼭 받쳐 입어야 합니다. 깔끔한 룩으로 이렇게 해서 연출해줄 거고 이 자켓도 같이 걸쳐줄 거예요. 요거는 그로브 제품인데 작년 가을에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입고 회사 가면 되게 멋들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에다가 신발은 이 쨍한 브라운 컬러의 로퍼를 같이 신어줄 거예요. 이 신발은 Romantic Move 제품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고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신발이에요. 깔끔하면서 뭔가 좀 세련된 느낌의 룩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 가방은 니키백이에요. 이거는 작년 여름에 ABONNE에서 런칭한 가방들 중에 가장 인기 있었던 제품인데 이번 시즌에 블랙이 추가되었다고 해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만두 같고? 요거는 포인트가 쓰리웨이로 매줄 수 있는 가방이에요. 이렇게 숄더로 매거나 길게 해서 크로스로 매주거나 tote로 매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에 똑딱이 보이시죠? 여기. 그래서 얘를 얘랑 같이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해서 매줄 수도 있거든요. 요거는 끈이 탈부착이 되지는 않아요.
요것도 양옆에 이렇게 매듭 디테일이 있어요. 너무 귀여워. 이게 조절이 가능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매듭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매느냐에 따라 좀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오늘은 요 하늘색 포인트의 니트 가디건을 매치를 해줄 거예요. 요거는 리 제품인데 흑청 데님을 같이 매치해줄 거예요. 요거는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이번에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핀턱 디테일이 한번 이렇게 있는 루즈하게 입는 와이드 핏의 바지예요. 이렇게 해서 살짝 귀여우면서 힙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가성비 정말 좋은 ABONNE 백 다섯 가지와 다섯 가지 룩들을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에서 제공되는 십오 퍼센트 쿠폰 꼭 받으셔서 꼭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